SBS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교신입니다. 지금 시간 오후 세 시 이십구 분 지나고 있고요. 토요일이고요. 에스비에스가 두 가지 좋은 뉴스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어, 방송을 켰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에스비에스가 어제 이제 상한가를 갔는데 상한가 간 이유를 좀 분석을 해보고 앞으로 전략을 좀 볼 건데, 일단 어떤 뉴스 때문이냐면 에스비에스가 넷플릭스는 다들 아실 거예요. 글로벌 오티티 세계 일 위죠. 지금 가입자가 한 이억 육천만 명이 넘었어요. 넷플릭스 같은 경우도 사실 지금은 이제 모두가 알지만 사실 이천십이 년도만 해도 잘 알려지지 않았고 일 년에 순이익 한 천억 정도 버는, 어떻게 보면 좀 중소형, 불과 한 십이 년 만에 글로벌 플랫폼으로 지금은 일 년에 순이익만 십삼 조 이상을 버는 어마어마한 플랫폼이 됐고, 무엇보다 가입자가 계속 일 년에 오천만 명 이상 늘어나고 있다는 게 고무적이죠. 그래서 지금은 넷플릭스에 이제 입점을 하게 되면은 어, 이백여 개국에 동시로 송출이 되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에스비에스가 그동안은 좀 국내 방송사의 한계, 그 다음에 조금 이따가 다시 서술하겠지만 우리나라 이제 티비 쪽은 광고가 경기를 또 많이 타요. 그래서 경기가 지금처럼 안 좋으면 광고 수입이 뚝 떨어지거든요. 이게 얼마나 떨어지냐면은 마이너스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까지 떨어져요. 그래서 에스비에스 최근에 실적이 굉장히 안 좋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좀 보완을 하려면 당연히 경기는 좋아져야 되겠지만, 어, 이런 이제 오티티에 지속적으로 납품을 하는 게 아무래도 안정적으로 수입을 창출할 수가 있겠어. 그래서 전격적으로 좀 파트너십을 맺었고, 넷플릭스 입장에서는 지금 우리나라 방송, 특히 이제 요즘에는 일본 쪽도 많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시청률이. 넷플릭스 쪽에서는 특히 한국하고 일본을 좀 좋아합니다. 어, 컨텐츠도 다양하고 비용도 그렇게 비싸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나라를 지금 이제 워낙 지금 인기이기 때문에 그렇고, 최근에 이제, 어, 얼마 안 남았는데 조만간 오징어 게임 아시죠? 오징어 게임 투도 개봉을 하니까 제가 봤을 때 이게 모멘텀으로 붙으면 오징어 게임 투 모멘텀으로 한 오월 정도니까 한 두세 달 정도 슈팅이 나오면 일부 매도하는 전략도 괜찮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보면은 내년 하반기에는 에스비에스 신작 드라마 중에서 일부를 전 세계에 동시 공개를 하고요. 넷플릭스는 이 작품들에 대해서 다양한 언어, 자막, 더빙, 제작은 물론이고 현지 홍보까지 이제 유통을 좀 해준다. 그러니까 윈윈이죠, 윈윈. 강동한 넷플릭스 브이피는 에스비에스의 혁신적인 비전과 넷플릭스의 한국에 대한 열정. 그래서 옛날에는 이제 에스비에스가 드라마 제작을 안 했는데 지금은 드라마 제작을 많이 합니다. 예, 드라마 제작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시너지가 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본업인 광고 부분인데, 제가 이제 텔레그램에 좀 적어놨는데 본업인 광고도 좀 좋아질 게 일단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미국의 금리 인하가 지금 최근에 올해 이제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 내려왔죠. 약 세 번 정도 인하한 효과고, 내년이 이제 중요한데, 원래는 이제 네 번 인하한다 했는데 파월이 아 경기가 이거 너무 좋고 인플레이션이 모르겠다 두 번 인하한다고 했다가 어제 다시 이제 보면은 금리가 그 인플레이션이 이 퍼센트대로 내려오면서 다시 세 번 내지 네 번 정도. 그러니까 여기서 금리가 더 내려줘야 경기가 살아나니까 광고 수입이 늘어나는 효과를 볼 수가 있겠죠. 이해가시죠? 무슨 말씀인지? 자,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무엇보다, 어, 돈을 푸는 데 있어서 부채 한도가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부채 한도를 처리를 하면서 어, 미국도 돈을 무제한으로 풀고 어쨌든 어, 매크로적인 이슈가 좀 사라졌다는 것도 아무래도 지금보다는 호재가 되겠죠. 그래서 종합적으로 좀 정리하면은 어, 금리가 지속적으로 인하되는 가운데 미국도 돈을 풀 수 있는 어, 법적 근거를 마련했다. 그리고 어, 광고가 수입이 떨어져서 최근에 매출이 좀 떨어졌는데 넷플릭스하고 협업하면서 다시 한번 중장기적으로 좋아질 효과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당연히 어제 상한가 같고, 방송사는 법적으로 이제 외국인이 보유를 할 수 없게 돼 있습니다. 언론 조작 등을 이유로 옛날에 그런 사건이 한번 있어가지고 그런 거고요. 자, 워낙 바닥이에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뭐 코로나 가격입니다. 예, 그래서 바닥에서 올해 두세 달 횡보하다가 올라왔죠. 지금 아, 두 달이 아니네요. 주봉이니까 육 개월 이상 횡보하다가 올라왔기 때문에 요거는 가면 좀 크게 갈 것 같고, 단기로는 저는 이제 매물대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까지는 무난할 것 같아요. 예, 매물도 없고 팔 요인도 없고, 그래서 앞으로 금리가 내려가면 광고가 이제 좋아질 만한 딱 초입이잖아요. 이제 금리가 내려가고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은 바닥권이고, 단기로 보시는 분들은 한 이만 팔천 원, 중장기로 보시는 분들은 어 제가 봤을 때 한 사만 원까지는 무난하지 않을까. 뭐 전고점까지 바로 가지 못하더라도 이렇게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다음 주에 눌림목이 있으면 신규로 매수하셔도 무방하다. 그다음에 추매도 무방하다. 다 뭐 거의 대부분이 다 손실인 주식이죠. 예, 최근에 육만 원까지 갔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어, 그래서 오늘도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드렸는데요. 자, 보시면은 어, 십이월 이십일 자, 오전 여덟 시 사십이 분 티케이케미칼이라고 지금 최근에 이제 트럼프가 투자를 많이 하고 있죠. 지금 손정의 회장한테 약 백오십조 투자를 약속을 받으면서 지금 이제 트럼프의 투자를 어디서 하느냐, 이게 이제 관건이에요. 왜냐면 일월 취임이기 때문에. 그래서 티케이케미칼은 이제 에스엠 어, 그룹의 지주사격 회사고, 어, 권오현 회장이 트럼프 만나서 투자를 받는다, 이런 얘기가 지금 텔레그램에 한 여덟 시 한 반, 반 정도부터 돌았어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티케이케미칼이 대장주길래 시초가에는 좀 많이 오르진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매수를 드렸고요. 자, 보시면 티케이케미칼 아침에 어, 시초가 그대로 시작했고 천삼백팔십 원에 바닥이었는데 저희는 천삼백구십 원에 매수를 드렸으니까 충분히 매수가 됐다. 그리고 보시면 어, 아홉 시 사십일 분에 뉴스가 나왔죠. 티케이케미칼 안 보이시니까 크게 확대해 볼게요. 우오현 회장 트럼프 취임식 초청됐다. 대미 투자협력 기대. 그래서 어쨌든 에스엠그룹하고의 어떤 협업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투자도 되고, 그래서 당연히 이거는 실제 수혜주가 되겠죠. 테마주도 아니고. 자, 그래서 요거 잡았고요. 그리고 뭐 아시겠지만 제가 잡는 종목들은 항상 어, 좀 바닥권에서 움직이는 종목들을 잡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음, 바닥권이에요. 그래서 일부러 예, 저희가 얼마에 매도가 드렸냐면 이천오백 원 이상. 그래서 이천오백 원 이상 매도가 되게 되면 어, 수익, 기대 수익률이 무려 다음 주에 몇 프로죠? 팔십 퍼센트예요, 팔십 퍼센트. 그래서 매물대가 지금 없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천오백 원 이상 분할 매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미리 매집이 들어왔던 종목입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매집이 들어왔던 종목들이 안전하다. 제가 두 가지 말씀드렸죠. 첫 번째, 자, 바닥권에서 움직이는 종목. 두 번째, 매집이 들어와서 뭔가 안정적으로 확보가 된 종목들이 확률이 어, 구십 퍼센트가 넘더라. 백 퍼센트는 없어요, 주식에. 자, 그래서 저와 같이 구십 퍼센트 어, 종목에 베팅 보실 분, 그 다음에 매매 기법도 배우실 분들은 어, 제가 안내를 해드릴게요. 뭐 저희의 이제 목표하는 수익은 삼 일 이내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입니다. 당연히 삼 일, 삼 일 동안 어, 보유하고 매도하는 거니까, 이, 삼 일 보유하는 거니까 조작은 당연하게도 어, 불가능하고요. 어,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당일날 종목은 내가 못 봤다, 내가 지금 보고 방송 사도 수익 나는 거 줘라, 이런 거고요. 참여 방법, 어, 저희는 자세한 정보를 먼저 드리고요. 그 다음에 매수가를 드리고 매도가는 제일 나중에 드리니까 어, 꼼꼼하게 체크해 보시고 사시면 될 것 같고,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은 공일공 사팔팔 육오팔이 문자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저희가 선착순으로 어, 링크 보내고 드리고 있으니까 무료니까 들어오셔서 어, 한두 달만 해보시고 어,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정말로 이번 어려운 장인데 정말 큰 수익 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목표 주가를 말씀드렸고요. 최근에 지금 주가가 좋은 것들이 뭐 있었죠? 자, 실리콘투 이런 것들, 실적주. 그래서 제가 직접 데이터를 좀 뽑아봤습니다. 이거를 데이터도 뽑아보고 수출 데이터 다 지역별로 뽑아보고요. 보시면 보이죠? 뽑아보고 그 다음에 지역별로 뽑아보고, 그래서 사 분기, 그 다음 내년에 특히 열 배 이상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 근데 이게 그냥이 아니라 실적 베이스로 실적이 열 배 이상 증가하는 종목을 제가 찾아가지고 아이알 담당자하고 미팅도 하고 제가 실사도 했습니다. 그래서 요 종목은 제가 구독자분께 보너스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은 거의 안 계시죠? 그래서 제가 너무나 감사해서 지금 뭐 아시겠지만 이제 실적 시즌이죠. 어, 실적들을 이제 발표를 하나하나 하고 있는데, 제가 두 달 동안 이천육백 개의 종목을 전수조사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이 종목 찾았고요. 이름은 땡땡땡땡땡 다섯 글자 코스닥 종목이고, 어, 이 종목은 삼성전자가 이 대 주주로 최근에 등록이 돼서 공시를 했습니다. 예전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전자가 이 대 주주 들어가서 이십 배 갔고, 또 에브리봇이라는 회사가 삼성전자하고 엮이면서 열 배 갔죠. 그래서 이렇게 확실하게 근거가 있는 주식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내년에 영업이익이 열 배 상승합니다. 열 배. 실적만큼 확실한 건 없죠.
그리고 세력이 막바지 매집을 구간해서 이제 급등이 나오고 있는 어, 이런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실제로 영업이익이 이천이십사 년 백십억 나왔고요. 자, 내년이죠. 이천이십오 년 예상이 무려 영업이익이 천백억이 나왔습니다. 자, 실제로 열 배 증가하는 회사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보시면 이 대 주주로 실제 등극을 했고, 이 종목이 없거나 이게 허위사실이면 제가 법적 책임을 질 정도로 확실한 종목입니다. 이게 에이치티에스 그대로 갖고 온 거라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결국 차트를 보면 이렇게 바닥에서 매집이 들어오면서 확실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고요. 어, 요 삼각수렴을 형태에서 지금 최근에는 이 위로 올라오는 상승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대시세 상승 초입이시니까 이 종목 잡아보시면 정말 하반기에 큰 수익이 날 수가 있고요. 어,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구 년간 매집이 확실하게 돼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어, 근거를 제가 어, 보여드리면, 자, 실적 상승률 중에서 어, 최고 스타주가 있어요. 실리콘투라고. 어, 이게 이제 어, 이천이십이 년 보시면 영업이익이 백사십이억. 그렇게 높지 않죠? 근데 이 년 뒤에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보면 올해 천육백이십팔억. 그러면 열두 배가 는 거예요. 자, 열두 배가 늘었는데 어, 주가는 어, 몇 배가 갔냐? 자, 보시면 천육백 원부터 무려 오만 사천 원까지 사십 배가 올랐습니다. 얼마 만에? 어, 불과 일 년 남짓한 기간, 일 년 만에 사십 배가 올랐어요. 그래서 저희는 딱 열 배만 보자 이거예요. 열 배만. 욕심 부리지 말고 사십 배, 오십 배 말고. 예, 그래서 충분히 합리적인 가격이고 근거가 확실하다는 거죠. 실적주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 종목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주식을 맵게 하는 주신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는 직접 어, 문자로 어, 자료하고 매수 매도가 다 보내드릴 거니까 보내주시고, 예, 제가 요거는 제가 직접 만든 자료고 많은 분들이 사시는 건 좀 그렇고 선착순 딱 백 분만, 어차피 영상 어, 길게 시청해 주신 분들이 거의 안 계시기 때문에 이분들께만 특별하게 드리는 혜택이니까 어, 꼭 요거 자료 받아보셔서 정말 하반기 어, 열 배 수익 내시기를 어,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